네, 어, 뭐 많은 분들이 지적하지만 한국 경제가 지금 밑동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에, 그동안 우리 경제를 지탱해왔던 어, 조선, 해운, 철강 이런 주력 산업들이 지금 송두리째 부실에 빠져 있고 어, 대한민국의 빅투로 이야기되는 삼성전자 또 현대자동차가 품질과 신뢰 위기에 지금 어, 빠져 있습니다. 모두 위기라고 하는데 도대체 정부는 무엇을 해야 될지, 왜 이 지경으로 왔는지 에, 정말 모르는 것 같습니다. 산업을 모르는 금융당국이 산업구조조정에 총대를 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조조정 골든타임 놓치고 부실 키웠습니다. 또 현장을 모르는 낙하산 인사가 어떻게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겠습니까? 이번 국감에서도 수없이 지적됐습니다. 컨트롤타워 부재, 낙하산 인사, 책임 전가하는 의사결정 구조, 또 침몰하는 배에서 먼저 내려버린 부도덕한 경영 문제들, 이런 근본적인 혁신을 철저히 이 정부는 외면하고 있다. 이 정부가 경제라는 이름으로, 경제정책이라는 이름으로 한 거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빚내서 집 사라. 두 번째는 부실 대기업의 국민 혈세 쏟아붓는 거. 세 번째는 한국은행 이자율 낮추라고 압박하는 거. 제가 보기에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최근에도 경제가 필요하고 산적한 현안이 있는데 경제 컨트롤 타워는 보이지 않고 지금 한국은행 이자율 낮추라고 압박하고 있어요. 미국의 금리 인상, 천문학적인 가계부채, 그리고 실업대란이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춥다고 지뢰밭에서 불 피우자. 저는 그런 얘기로 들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대통령을 비롯한 정부는 오로지 지금 최순실이라는 측근비리 덮기 위해서 지금 올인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정도 되면은 박근혜 정부가 문제를 해결할 정부가 아니고 문제의 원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다들 컨트롤타워 이야기하지만은 저는 지금까지 정, 저 경제를 운영해왔던 아주 수량적이고 기능적인 이런 경제팀 가지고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보다 근본적으로 재벌 대기업 주도 경제, 또 돈 쏟아붓는 어? 금융주도 경제, 이것에 대한 어, 경제 패러다임의 대전환이 에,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을 좀 지적을 하고요. 우리가 문제가 어렵다고 해서 또 엉뚱한 방향으로 대책을 에, 급조해서 자꾸만 경제를 더 어렵게 만드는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어, 지금 미친 전셋값, 미친 집값 때문에 지금 난립니다. 저희 제가 있는 지역구가 고양시인데 고양시에는 무슨 갭투자? 갭투자라는 신종투기법이 동원이 돼가지고 이삼십 평대 서민주택 지금 다 잡아먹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뭐 맨날 가계부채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지만 대책이 나오는 게 없는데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첫째, 집단대출 중도금 디티아이 적용. 어, 기재위에서 유일호 장관은 적용 가능성을 언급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뭐 집단대출 관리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이 논의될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 디티아이 적용 문제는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경제 컨트롤 타워인 유일호 장관은 검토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금융위원장은 검토 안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요.
도대체 이 나라의 정, 정책은.
아니요. 아, 앞으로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수단이 예, 논의되고 할 수는 있겠지만 예, 당장 지금 디티아이 적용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아, 지금 당장 적용 계획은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디티아이를 지금 아이엠에프가 육십 퍼센트를 삼십에서 오십으로 낮춰야 된다 이런 의견을 냈죠.
예, 그동안 의원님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디티아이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이런 정책으로서 가계부채 문제를 대응하는 것은 에, 바람직하지 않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아, 디티아이 엘티브이를 움직이기보다는 에, 질적인 개선을 위하고 또 취약 부분, 집단대출, 에, 제이금융권의 대출, 이에 대한 대책을 강구해 나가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말, 말, 저, 구체적인 의지 없음을 말하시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이,
디티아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라고 별 문제 없다. 그게 바로 저, 그 수량의 함, 저 숫자의 함, 함정이죠. 항상 문제는 하방 십 퍼센트에서 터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위험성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그 실태를 보셨어요? 실, 실상을?
예, 뭐 저희
뭐 맨날 평균만 가지고 이야기하고 그 수량주의 가지고 어, 총량적 지표 가지고 국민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
그 위원장님 제가 오전에 칠 분 말씀드렸는데 오 분만 찍어놨는데.
처음 듣는 소리인데.
네. 그래서 그 적극적이고 어, 절박한 그런 대책들을 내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디에스알 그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거 이미
지금 칠 분을 하겠다는 거 아이가?
네, 연내 도입하려고 지금 예, 예, 예.
칠 분을 하겠다는 거 아이가? 어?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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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전에 다 오 분 하는 게 칠 분이 아니라? 아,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 잠깐만 더 말씀드릴게요.
예.
올해 안에 적용이 됩니까? 그다음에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가계부채 통계를 제가 보니까 한국은행하고 금융당국하고 이백칠십 조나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가계부채의 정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도 지금, 지금 정부가 통일된 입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뭔가 정의가 제대로 돼야 대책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정부 부채를 이야기할 때도 디 원, 디 투, 디 쓰리처럼 이렇게 기준을 정하고 그 부채의 성격에 따른 대책들을 이야기하는데 지금 가계부채가 온 나라에 지금 핵심 근심으로 돼 있는데도 가계부채 정의조차 정리가 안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정부가. 그 부분
자, 심상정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방송에 전혀 나가지가 않고 있거든요.
예.
마이크가 꺼져서. <laughs> 오후에 계속해서 좀 그 부분 좀 하시죠.
예. 제, 제가 보완해서 말씀드리면 에, 대표님께서 그 가계부채의 통계에 관한 에, 정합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coughs> 저희가 기준을 삼고 있는 것은 한국은행의 가계부채 통계입니다. 아, 근데 그게 속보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에, 금감원에서 어, 그때그때 파악하고 있는 에, 금감원 통계 자료를 활용해서 참고하고 있고요. 양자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는 문제는 다소 간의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 기본적인 흐름은 같이, 그 흐름은 같이 하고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예, 예.
자, 심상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이 존경하는 김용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용태입니다. 어, 오늘 아침 조간신문을 보고 저도 마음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어, 대한민국 경제에서 기업은 없고 아파트만 남은 것 같다라고 하는 보도를 보고 정말 참으로 큰 걱정이 앞섭니다. 특히 국민들한테 뭐 질타도 받았지만 대한민국의 간판기업이었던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가 흔들리면서 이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대외 신인이 떨어지지 않을까 정말 걱정입니다. 이 아파트 문제는 결국 또 어쩔 수 없이 그 가계 이 소위 이제 대출하고 가장 또 연결될 수밖에 없는데요. 가계부채. 저는 그래서 지금 우리 정부는 뭐 기업들이 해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그 상황 아니기 때문에 이 가계부채 문제에 대해서 총력을 이제 정책적 노력을 기울여야 할 텐데요. 어, 저는 지금 현재 이 너무 과열되고 있는 양상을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작년에 사용했던 정책 수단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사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검토를 할 때가 다시 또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바로 안심전환대출입니다. 어, 안심전환대출은 사실 가계부채에 막 불이 붙었을 때 그 끄는 효과가 상당했을 뿐만 아니라 가계부채를 소위 구조조정해주는 효과도 이제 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그 금융위원회에서는 작년에 우리 사용했던 안심전환대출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는 어, 자체적으로는 의미 있었는 정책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가계부채가 이 저는 가계부채 문제뿐만이 아니라 지금 과열된 부동산 시장을 진정시키는데 이 안심전환 대출 확대하는 아니면 다시 시-, 다시금 이제 시도하는 이런 것에 대해서 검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장관으로서는 어떤 판단을 갖고 계십니까?
예, 안심전환 대출로 질적인 구조를 기하는 것은 저희한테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이를 위해서는 주금공의 자본력이 확충이 돼야 합니다.
예.
아, 그래서 이를 앞으로 의원님들께서 어, 주금공의 자본력의 확충의 문제, 아, 이것을 한번 좀 어, 검토해 주시고 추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오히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는 이 정책은 정말 우리가 이제 여야를 떠나서 이 가계 부채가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고 부동산 문제가 심각하다고 한다면 결국은 주공공의 이 자본력을 확충하기 위한 예산 문제를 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국감이 끝난 연후에 여야 의원들과 이 문제에 대해서 심도 깊은 논의가 이루어지는 자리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우리 이번에 그 유사 수신, 아, 유사, 그렇죠. 정확한 명칭이 이제 이진 사건인데, 이진 사건에서 드러난 것의 가장 핵심이 불법 장외거래, 이 문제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어, 논의를 해야 할 텐데, 지금 우리 장외거래 관련해서는 케이오티씨 시장이 개설되어 있죠. 금융투자협회.
네.
예. 이거에 대해서 활성화를 우리 이제 금융위원회가 본격적으로 더욱더 드라이브를 걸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장외거래가 단지 그냥 이, 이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시하는 수준으로 관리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저는 보다 뭔가 정책적인 수단을 통해서 이 장외거래도 제도권 틀 안으로 끌어들이는 노력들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금융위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공감합니다. 아, 그래서 어, 이 거래의 투명성이랄까, 혹은 그 거래의 에, 더 활성화를 위해서 케이오티씨 시장에 대해서는 에, 저희가 아, 계속해서 어, 지원책을 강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활성화 그 방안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제안들이 있는데요. 케이오티씨 시장의 양도소득세 부분에 대해서 이 인센티브를 좀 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면제 관련된 이 건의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혹시 검토해 본 적 있습니까?
예, 예, 그런 그 어, 새 세상의 인센티브가 주어진다면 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 다만 이는 재정당국하고 협의가 필요한 문제여서 어, 저희가 앞으로 계속해서 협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발행 공시 규제, 지금 매출 규제에서 좀 완화해가지고 이게 사실 참 양날의 칼인데요. 규제를 일부 완화하면 장내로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검토해 볼 의향이 있으십니까?
예,
좋습니다. 저는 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시장에 리스크를 줄이는 차원에서 양성화시키는 방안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케이오티씨 시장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일단 투자자 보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투자자에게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 그리고 공시제도를 통해서 충-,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는 방안, 어, 이런 것들을 앞으로도, 어, 계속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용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박찬.
기업의 국민 혈세 쏟아붓는 거. 세 번째는 한국은행 이자율 낮추라고 압박하는 거. 제가 보기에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최근에도 경제가 필요하고 산적한 현안이 있는데 경제 컨트롤 타워는 보이지 않고 지금 한국은행 이자율 낮추라고 압박하고 있어요. 미국의 금리 인상, 천문학적인 가계부채, 그리고 실업대란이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춥다고 지뢰밭에서 불 피우자. 저는 그런 얘기로 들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대통령을 비롯한 정부는 오로지 지금 최순실이라는 측근비리 덮기 위해서 지금 올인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점을 좀 지적을 하고요. 우리가 문제가 어렵다고 해서 또 엉뚱한 방향으로 대책을 급조해서 자꾸만 경제를 더 어렵게 만드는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어, 지금 미친 전셋값, 미친 집값 때문에 지금 난립니다. 저희 제가 있는 지역구가 고양시인데 고양시에는 무슨 갭투자? 갭투자라는 신종투기법이 동원이 돼가지고 이삼십 평대 서민주택 지금 다 잡아먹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뭐 맨날 가계부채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지만 대책이 나오는 게 없는데 몇 가지 말씀드려요. 이 정도 되면은 박근혜 정부가 문제를 해결할 정부가 아니고 문제의 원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다들 컨트롤 타워 이야기하지만은 저는 지금까지 어, 정, 저 경제를 운영해왔던 아주 수량적이고 기능적인 이런 경제팀 가지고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보다 근본적으로 재벌 대기업 주도 경제, 또 돈 쏟아붓는 어? 금융주도 경제, 이것에 대한 어, 경제 패러다임의 대전환이 에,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조조정 골든타임 놓치고 부실 키웠습니다. 또 현장을 모르는 낙하산 인사가 어떻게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겠습니까? 이번 국감에서도 수없이 지적됐습니다. 컨트롤타워 부재, 낙하산 인사, 책임 전가하는 의사결정 구조, 또 침몰하는 배에서 먼저 내려버린 부도덕한 경영 문제들, 이런 근본적인 혁신을 철저히 이 정부는 외면하고 있다. 이 정부가 경제라는 이름으로, 경제정책이라는 이름으로 한 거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빚내서 집 사라. 두 번째는 부실 대기업. 네, 어, 뭐 많은 분들이 지적하지만 한국 경제가 지금 밑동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경제를 지탱해왔던 어, 조선, 해운, 철강 이런 주력 산업들이 지금 송두리째 부실에 빠져 있고 어, 대한민국의 빅투로 이야기되는 삼성전자 또 현대자동차가 품질과 신뢰 위기에 지금 어, 빠져 있습니다. 모두 위기라고 하는데 도대체 정부는 무엇을 해야 될지, 왜 이 지경으로 왔는지 에, 정말 모르는 것 같습니다. 산업을 모르는 금융당국이 산업구조조정에 총대를 맸습니다.